며칠 후, 오늘은 아이들의 개별 멘토링을 하는 날입니다.
팀 이름이 무명? 인원수가 많으시네. 제가 밴드를 본다라는 게 제가 뭐라고. 저도 선배들한테 듣고 보고 배워온 것처럼 먼저 조금 더 일찍 시작한 사람으로서 겪기 전까지는 모를 만한 것들을 미리 말해줘서 인지라도 시켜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대화를 좀 하려고 왔습니다.
음악을 조금 더 먼저 한 선배로서 아이들에게 어떤 멘토링을 해줄지 기대되는데요.
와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앉으세요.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아니, 팀 이름이 무명이에요?
네.
이유는?
좀 밑에서부터 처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한다.
나 무명 시절에서 시작하니까.
네.
무명이 전하는 행복 이야기는 어떨까요?
외로움 속에다 담을게. 내 감정이 나를 집어삼키네. 남은 건 내 그림자뿐. 날 잃지 않기 위해 견디는 중.
오케이.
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힘들지?
네.
아, 혼자 힘들잖아.
힘들어 보이는 보컬을 위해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.
그러면 계속 my town, my town 쳐줄 수 있는 거고. 분명히 공연장 가면 난 절대 흥분 안 할 거야 해도 흥분하는 거야. 이 정도 가사 양이고 이 정도 음절 수면은 놓치게 돼 있어요, 무조건. 그래서 내가 같이 치라는 거야. My Town 쳐주는 동안 만약에 숨이라도 잠깐 쉬던가. 스탠드 껴요. 스탠드 끼고 한 손 잡고 한 손으로만 가끔씩만 쳐줘도 밴드 분들은 충분히 살 수 있고 합이 너무 중요한 그룹이라 생각을 해서 무명이라는 친구들은 혼자로서 끌어가던 거에 대한 짐을 좀 내려놓고 팀이라는 그 화합을 잘 살린다면 보는 사람도 되게 흐뭇해질 수 있는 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두 번째 멘티는 수줍음 많은 러브유입니다.
푸른 오션 위에서 난 눈을 뜨게 돼. 하늘 아래 커다란 숲, 낯선 풍경과 뜨거운 태양빛, 하얀 모래가 빛나는 섬이야. 뒤를 돌아보지 않아도 돼.
퍼포먼스 같은 거 정말 못하는데 배워보고 싶어요.
마이크 스탠드 쓸 수 있어요? 현장에서?
모르겠어요.
이게 만약에 마이크 스탠드면 내가 대충의 동선을 대충 짜줄게요. 유지해요.
러브유를 위해 직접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요.
1절까지 계속. 나 혼자 놀아 그냥 이렇게 나나나나나나 하고 그냥 계속 이 근처에서 1절. 봐봐, 이제 이 소리를 기억해요. 손가락으로 이런 거를 쳐줘요, 그냥 손가락으로. 그리고 이제 마이크 뺄 거예요. 언제 뺄 거냐면 이때 빼면 돼. 뭔지 알겠어? 그래서 drop이 중요하다는 거야. 나 잘할 수 있어, 진짜로. 노래 너무 좋아.
감사합니다.
화이팅!
네.
수고하셨습니다.
혹시 제가 들 테니까 셀카.
그래.
전문가의 멘토링을 통해 또 다른 행복을 찾은 것 같죠?
아니, 앞으로 많이 볼 텐데 뭐.
이제 그 마지막을 장식할 대상만 남았는데요.